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느꼈던 중소기업의 장단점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각 사람마다 바라보는 시각이나 지향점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느꼈던 장단점들이 다른 분들에게는 반대가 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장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로는 어, 고과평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입사 후 본인이 어, 조금만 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을 하면 인정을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 사례를 보자면 제 입사 후 어, 제가 다루는 장비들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어, 조금 더 많은 노력을 하였고 어, 입사 후 한 육 개월 정도 뒤부터 어, 저희 동료들에게서 어, 일을 잘한다 라는 칭찬을 많이 받았었고 제 매니저로부터도 똑같은 이야기를 들었던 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제 첫 번째 국가평가에서도 평균 이상의 어, 결과가 나왔었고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해서도 연봉 인상률이 나쁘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고가평가가 연봉 인상률과 그리고 성과금 비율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어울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규모가 작다 보니 팀의 규모도 비교적 작은 편이고 그러다 보니 항상 같이 이렇게 다니는 시간이 많은 편이고 그러다 보니 좀 팀 전체적으로 이렇게 친하게 지낼 확률이 높다라는 점을 장점으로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떤 분들에게는 이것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것이 장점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연봉이겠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제 사례에 비추어 중소기업 연봉에 대한 어, 내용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저희가 익히 아는 이름 있는 그런 대기업들은 보통 초봉이 사천만 원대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차이가 좀 나는 편이고 이게 생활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익히 아는 이 연봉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바로 통근입니다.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외곽에 위치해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은 편인데 통근버스 운영 같은 그런 복지들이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가 차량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고요. 외곽에 위치해 있다 보니 교통편이 원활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보통 자가 차량을 필요로 합니다.
이제 본인이 편하게 출퇴근하기 위해서는 자가 차량이 있는 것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도 중고 자가 차량을 준비를 했었고 이제 그것으로 출퇴근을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회초년생들에게는 특히 이 비용이 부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것이 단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장점 두 가지와 단점 두 가지에 대해서 공유를 드렸고요. 제가 영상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느꼈던 장단점들이 다른 분들에게는 반대가 될 수 있으니 이 점 유념해 주시고요. 제가 공유해드린 정보가 구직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